안녕하세요. 최근에서야 조금씩 행복을 찾아가고 있는 쉰여덟 살 아줌마입니다. 지금껏 취미생활이라고는 꿈도 못 꾸고 살았던 제가 지금은 안정을 찾아가며 인생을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인생을 즐기며 살았더라면 이곳에 사연을 보내지 않았을 겁니다. 저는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두컴컴한 터널을 걷다가 이제야 빛이 드는 길을 걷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이십 대 중반 다니던 제과점에서 남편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냥 빵 납품업체 직원이었고 저는 알바로 일을 하고 있었죠. 남편의 성실한 모습이 좋았던 저는 이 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없이 어머니와 자란 저는 혼수를 마련하기 힘들었지만 다행히 시댁 쪽에서 면박을 주거나 그러지 않으셨어요. 할 수 있는 만큼만 무리하지 않고 해오면 된다고 하셨죠. 나머지는 자신들이 도와주겠다면서요. 좋은 시댁 식구들을 만난 것 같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풍족하지도 않고 오히려 조금 부족하게 살아갔지만 그래도 행복하네요. 하지만 행복은 일 년도 채 가지 못했어요. 저는 임신 중이었고 회사도 그만둔 상황이었죠. 남편은 납품업체를 여전히 잘 다니고 있었고요. 근데 남편이 어느 날부턴가 집에 잘 들어오지 않는 게 아니겠어요. 퇴근을 할 시간에 들어오지도 않고 연락도 받지도 않아 걱정이 참 많았죠. 하지만 남편이 귀가를 할 때면 향수 냄새와 술 냄새가 진동을 했고 제게 매번 돈을 달라고 화를 내는 걸 보고 남편이 밖에서 뭘 하는지 대충 감을 잡게 되었어요. 이 년을 사귀어왔지만 남편에게서 그런 모습을 볼 수 없었기에 저는 전혀 의심을 하지 않았었는데 결혼하고 제가 임신하고 나서부터 무슨 바람이 든 건지 아니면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제게 숨긴 건지 아니야, 아닐 거야. 저는 그렇게 스스로를 진정시키며 남편을 믿어보기로 했어요. 회사 동료 중에 향수 뿌리는 사람이 있나 보지. 요즘 회식 자리가 잦아졌으니까 저러는 걸 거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더 심해져만 갔어요. 시부모님께도 돈을 달라고 투정을 부리기 시작했고요. 심지어는 제가 아기를 위해 모아놓은 적금까지 깨서 가지고 갔습니다. 제 친정 어머니에게 전화해서 아기용품을 사야 하는데 돈이 부족하다며 그 구실로 돈까지 받아 챙겼고요. 그리고 그 돈을 전부 도박에 탕진했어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도박에 술에 여자까지 하는 최악의 남자였어요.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만삭의 아내를 버려두고 바깥으로 도는 남편이 원망스러웠어요. 너무나도 미웠습니다.
저는 크게 불러온 배를 쓰다듬으며 매일을 눈물로 보냈어요. 단 하루도 울지 않는 날이 없었죠. 계속 울다 보니 점점 배도 고프지 않게 되더군요. 아니, 먹는 것을 잊어버리는 게 맞았어요. 저는 점점 야위어져 갔습니다. 며칠 후 시부모님이 잘 지내고 있냐고 신혼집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제 꼴을 보고서는 크게 놀라셨죠. 아니, 아가, 대체 무슨 일이니? 왜 이렇게 말랐어? 아유, 세상에, 밥은 잘 챙겨 먹고 있는 거야? 잠은 잘 자고? 걱정 어린 눈으로 제 상태를 살피는 시부모님의 모습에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는 차마 남편이 바깥으로 돌아서 힘들다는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런 시부모님들 많잖아요. 우리 아들이 잠깐 그럴 수도 있지 하시는 분들요. 제 시부모님이 아무리 좋은 분들이셔도 막상 자신의 아들이 그렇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저를 데려 구박할까 겁이 났습니다. 저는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서럽게 울기만 했어요. 그런 제 모습에 시부모님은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서 우울해한다고 생각을 하신 듯 자주 찾아오겠다고 하셨고요. 그러던 어느 날 신혼집에서 시부모님이 차려주신 밥과 과일을 먹던 중이었는데 누군가가 문을 세게 두드리는 겁니다. 팡팡팡 쾅쾅. 당장 나와! 잔뜩 화가 난 듯한 여성이었어요. 우리는 깜짝 놀라 문 쪽을 바라보았고 시아버지께서 자신이 나가보겠다고 하셨습니다. 누구세요? 시아버지가 문을 열고 여자에게 묻자 여자는 남편의 이름을 부르며 그놈 어디 갔냐고 묻더군요. 그리고 집안에서 앉아있던 저를 훑어보고는 어이가 없다는 듯 화를 냈죠. 그거 아주 사기꾼이었구나. 당신 남편 바람 피우는 거 알아요? 그 자식이 나한테 결혼하자고 해서 결혼 준비까지 하고 있었는데 길 가다가 그 자식 얼굴이 나온 가족 사진이 있지 뭐예요. 사진관에서 떡하니 찍은 가족 사진 말이에요. 그녀는 저와 남편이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 시부모님과 저와 남편, 친정엄마 이렇게 찍었던 가족 사진이 걸린 걸 본 듯 했습니다. 당신 남편 그거 아주 지독한 자식이야. 나랑 사귈 때 다른 여자랑 바람 피우다 걸린 게 몇 번인 줄 알아요? 내가 그거 다 용서해주고 결혼하겠다고 한 건데, 하, 이제 이렇게 임신한 아내가 있었네. 이것은 사기꾼 아니야. 나 지금 경찰서 갈 거예요. 혼인빙자 간음죄로 고소할 거야.
이 모든 얘기에 가장 충격을 받은 건 다름 아닌 시부모님이었습니다. 까딱하다가는 정말 남편이 잘못될 수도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남편이 밖으로 저 모르게 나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인간 말종이라는 건 몰랐습니다. 임신한 아내를 두고 다른 여자랑 결혼식 날짜까지 자기네들끼리 잡아놨다니 황당해서 당장이라도 애고 뭐고 이혼을 하고 싶은 심정이었죠. 시부모님은 혼란스러운 생각을 정리할 겨를도 없이 악에 받친 듯 소리를 지르는 그녀를 달래기 바빴고 우리 아들 고소하지 말아달라고 말했죠. 결국 시부모님은 그동안 모아놓으셨던 돈 중 그 여자에게 팔백만 원이라는 합의금을 건네서야 그 상간녀는 돌아가더군요. 그리고 시부모님은 눈물을 흘리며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셨어요. 아가, 네가 계속 힘들어했던 게 다 우리 아들 때문이었구나. 아가, 미안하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저렇게 애를 품은 채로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겠어. 하, 아들 잘못 키운 우리 잘못이다. 시부모님은 제게 무릎까지 꿇으셨고 저는 남편이 바깥으로 도는 게 시부모님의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두 분을 일으켰어요. 아가, 우리가 어떻게든 이런 일 다신 없도록 하마. 그러니까 딱 한 번만 우리 아들 믿어주면 안 되겠니? 우리가 그 자식 다리를 분질러서라도 다시는 그런 일 없도록 단단히 일러두마. 제 손을 잡고 애원하시는 시부모님의 모습에 저는 마음이 약해지고 말았어요. 남편이 바깥으로 돌면 제 탓을 하실 줄 알았는데 그러기는커녕 제게 무릎을 꿇으며 자식의 잘못을 대신 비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아프기까지 했죠. 저는 시부모님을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다시 갱생되었으면 했거든요. 당장 다음 주가 제왕절개 수술 날이었기 때문이기도 했어요. 시간이 흘러 저는 건강한 딸을 낳았고 시부모님께서는 아주 기뻐하셨어요. 친정 어머니도 고생 많았다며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고요. 출산 후 저는 시부모님 집에서 산후조리를 하기로 했어요. 식사와 빨래, 그리고 아이 돌보는 것까지 시부모님은 지극정성으로 저를 챙기셨어요. 그런 정성 덕에 저는 차차 몸을 회복해가고 있었죠. 그리고 시부모님의 말대로 남편은 조금씩 괜찮아지기 시작했어요. 외박도 줄어들었고 제게 조금씩 다정해지기 시작했거든요. 시부모님이 어떻게 남편을 바꿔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마냥 행복했어요. 연애 이후 이런 행복은 처음이었으니까요.
점점 바뀌어가는 남편의 모습을 보니 진짜 좋은 가족이 될 수 있겠구나 싶었죠. 하지만 그런 꿈은 채 한 달도 가지 않았어요. 제 생각과 달리 남편은 바뀌어가는 게 아니었거든요. 이른 아침 남편과 시부모님의 충격적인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아빠, 대체 언제까지 일해야 되는데? 아이, 아가 듣겠다. 조용히 좀 해. 이번 달 돈 언제 줄 거야? 이번 달 거 안 줄 거면 나 당장 오늘부터 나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너 제발 좀 정신 차리고 아내한테 좀 잘해라. 예비 죽는 꼴 보고 싶어서 그래? 그래야 네가 정신 차리겠어. 우리 아가가 얼마나 불쌍하니, 얼마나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는지 네가 알긴 아냐. 네 가족부터 챙겨야지. 대체 어디를 그렇게 싸돌아다니는 거야? 하지만 남편은 시아버지의 말을 듣는 척도 안 하더군요. 아, 됐으니까 돈 내놓으라고. 누가 영감탱이 아니라고 할까봐 잔소리만 해대고 있어. 시아버지는 제가 듣기라도 할까봐 결국 남편에게 돈 봉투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저는 모든 사실을 알아버렸죠. 시부모님이 남편을 크게 혼구녕을 내서 바꿔놓은 게 아니었어요. 여전히 휘둘리고 있었던 거였죠. 시부모님은 남편에게 용돈까지 주고 달래며 며느리에게 잘 좀 하라고 애걸복걸 하다시피 부탁한 거였습니다. 저는 남편이 너무나도 증오스러웠어요. 아니, 끔찍했습니다. 대체 인간이라면 어떻게 저럴 수 있는지. 저건 인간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본인의 부모님에게까지 저렇게 하는 건지요. 하지만 저는 이혼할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제가 평생을 아빠 없는 아이로 살아 그 서름을 잘 알기에 제 딸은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했거든요. 아무리 아내한테 못하는 못난 남편이어도 딸에게는 아빠라는 존재가 있었으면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시간이 흐르니 남편은 다시 밖으로 돌기 시작했어요. 뭐 뻔한 결과였죠. 남편은 술이며 도박이며 여자며 안 하는 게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은 그냥 포기해버리고 아이 하나만 보며 아이를 위해 살아가기로 했어요. 내 자식은 아무런 죄가 없기 때문이죠. 그런 제 모습에 시부모님은 고맙고 미안해서 어쩔 줄을 몰라 하셨습니다. 시부모님은 당분간 같이 살자고 제안하셨어요. 집에 혼자서 있으면 우울할 테고 아이를 혼자 보기엔 힘이 붙일 거라고 도와주겠다고 하셨죠. 그리고 틈만 나면 눈물을 흘리셨어요.
아들을 못나게 키워서 정말 미안하구나. 아휴, 우리 잘못이다. 이게 무슨 고생이니? 너한테 면목이 없다. 라고 매일같이 제게 사과하셨죠. 저는 남편이 아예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차라리 마음이 편해져서 남편이 아예 집에 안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살았습니다. 저는 점점 마음이 메말라져 갔고 피폐해져 갔습니다. 그런 제게 항상 힘을 준 건 시부모님이었어요. 겨울이 되면 직접 뜬 장갑을 저와 제 딸에게 선물해 주셨고 우리 며느리 좋은 옷 입혀야 한다며 제 손을 이끌고 백화점에도 갔습니다. 백화점에서 옷을 고르고 있으니 다들 시부모와 며느리 관계로 보지 않고 부모님과 딸로 보시더라고요. 어머, 따님 옷 골라주시나 봐요. 어쩜 이렇게 가족이 화목하세요? 그 말에 시부모님은 제가 불편해할까봐 어쩔 줄 몰라 하시다가 제가 배시시 웃으며 네, 맞아요. 엄마 아빠예요. 라고 하니까 두 분 다 눈물바다가 되셨어요. 시간이 흘러 딸이 중학생이 되자 저는 돈을 벌기 위해서 대형마트에서 시식코너 판매원으로 일을 하게 되었어요. 하루 종일 서서 만두를 굽고 자르고 굽고 또 자르고 힘들었지만 저는 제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하며 열심히 출근했습니다. 몇 년을 더 일했을까 딸이 어느새 성인이 되었습니다. 딸은 지방 국립대학교에 합격해 자취를 하게 되었죠. 어엿한 어른이 된 딸을 보니 기분이 묘하더군요. 자랑스럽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아이를 둔 부모라면 아마 누구든 공감하실 거예요. 저는 눈물을 닦으며 딸에게 말했죠. 가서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걱정하지 말고 밥 잘 챙겨 먹어야 한다. 딸은 제 손을 잡고 말했어요. 엄마, 나 이제 성인이고 내가 알아서 밥벌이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엄마 이제 이혼하는 거 어때? 저는 딸의 말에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설마 딸이 이런 말을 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엄마랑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무리 숨겨도 아빠가 형편없는 사람이라는 거 나도 잘 알아. 초등학생 때부터 이미 알고 있었어. 나 그런 아빠 없이도 잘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엄마는 나 때문에 자신을 묶어두지 말고 제발 이제라도 스스로를 위해서 살았으면 좋겠어. 딸은 잘 생각해보라며 엄마는 그런 사람의 곁에 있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그 사람의 곁을 떠나 자유롭게 살아가라고 했죠. 내 딸이 언제 이렇게 커서 엄마를 걱정해주고 저런 멋진 말을 하게 됐을까? 나조차도 엄두를 못 낸 그런 멋진 이야기를 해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딸의 말을 진지하게 생각해 보기로 했어요. 저는 깊이 고민하고 또 고민해 봤습니다. 하지만 고민할 필요도 없었어요. 딸이 커서 성인이 되었으니 저는 더 이상 그 남자의 아내로 있지 않아도 됐죠. 꼴도 보기 싫은 그 개차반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저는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이십여 년의 결혼 생활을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저는 이 사실을 부모와도 같은 시부모님께 말씀드렸죠. 저 이혼하려고요. 애도 다 컸고 이제 제 인생 살아보려고요. 제 말에 시부모님들은 눈물을 흘리시며 아이고 그래 그래야지. 우리 아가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그 못난 아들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어. 하며 그러라고 너의 인생을 살으라며 응원해 주셨어요. 저는 그렇게 이혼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이 쉽게 풀리지 않듯 꼬이고 꼬인 제 인생도 한 번에 해결될 리가 없었죠. 시어머니께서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신 겁니다. 저와 시아버지는 일일구를 불렀고 시어머니는 병원으로 실려가셨어요. 하지만 병원에 도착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나고 마셨어요. 급성 심근경색이었죠. 저는 부모와도 같은 시어머니를 잃은 충격에 오열을 했고 시아버지가 오히려 저를 안아주셨어요. 저는 주체할 수 없는 슬픔에 기절을 해버렸습니다. 다시 정신을 차린 제 곁에는 시아버지가 계셨어요. 제가 정신이 든 걸 아시고는 엉엉 우시더군요. 아내도 갔는데 너마저 그렇게 쓰러져 버리면 어떡하냐면서요. 딸마저 잃을 수는 없다고 하셨죠. 저는 시아버지를 꼭 안아드렸습니다. 한평생을 함께해온 반려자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제가 할 수 있는 건 저의 존재가 시아버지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는 것뿐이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알리기 위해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문자로 어머님 돌아가셨다고 연락을 했지만 끝내 남편은 어디서 뭘 하는지 어머님 장례식장에도 오지 않더군요. 보나 마나 어디서 도박을 하고 있느라 핸드폰을 꺼둔 거겠죠. 참 어리석은 인간이었습니다. 자신의 어머니가 죽은 것도 모르고 도박에 빠져 저렇게 허우적거리니 저는 시어머니를 잃은 슬픔에 이혼 소송이고 뭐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매일 슬픔에 빠져 울면서 잠들곤 했으니까요. 부모와도 같던 존재의 죽음은 도저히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근 이십 년을 버텨온 건 저를 친딸로 생각해준 어머님과 아버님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는데 그런 분들 중 어머님이 세상을 떠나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에 하루가 피가 말라갔습니다.
제가 매일 방에만 틀어박혀 밥도 거르며 힘겨워하자 시아버지는 제 방으로 들어와서는 손에 무언가를 쥐어주셨어요. 다름 아닌 돈가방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눈물을 흘리셨어요. 우리 며느리, 아니, 내 딸, 네가 이십여 년간 고생한 것에 비하면 이깟 돈은 아무것도 아닐 게다. 진작에 너를 우리 아들한테서 떼어내서 너만이라도 행복하게 잘 살도록 했어야 했는데 미안하다. 손녀가 다 크면 그런 못난 아들이랑은 더 이상 같이 살지 말고 이혼하고 잘 살았으면 해서 준비한 돈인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구나. 일억밖에 되진 않지만 이제 너를 위해 쓰거라. 네가 무얼 하건 항상 응원하고 있으마. 못난 아들 때문에 오랜 시간 마음고생시켜서 정말 미안하구나. 저는 오열을 하고 말았어요. 시아버지는 시어머니 죽음으로 자식밖에 남지 않았다면서 제게 저렇게 떠나라고 하시니까요. 충분히 힘들고 슬플 텐데도 자신의 행복보다 며느리인 제가 행복했으면 하시니 눈물이 안 날 수가 있나요? 아버님, 저 이거 못 받아요. 아니, 절대 못 받아요. 제 말에 강제로 제 손에 돈을 쥐어주셨어요. 제발 받아다오. 이렇게라도 해주지 못하면 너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던 네 시애미가 하늘에서도 통곡을 할 게다. 저 세상 가서도 마음 편히 있지 못할 거야. 눈물 범벅이 된 시아버지는 제게 부탁했습니다. 결국 저는 그 돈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안가 시아버지마저 건강이 악화되셨습니다. 아버님은 평소에 지병이 있으셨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충격이 크셨는지 한순간에 병이 심각해지신 것 같았습니다. 저는 시아버지를 병원으로 모시고 갔어요. 얼마 전에 어머니를 잃은 슬픔도 채 가시지 않았는데 아버님마저 그렇게 될까봐 이제는 두렵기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매일 시아버지의 병간호를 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얼른 가서 너의 인생을 살아도 아까운데 다 늙어 죽을 노인네 옆에서 뭐 하는 거냐고 하셨지만 저는 절대 그럴 수가 없었어요. 아버님, 아버님은 제게 아버지 같은 존재세요. 그런 말씀 마세요. 아버님 건강하실 때까지 제가 옆에서 지켜드릴 거니까 앞으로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그런 말씀 하시면 저 정말 힘들어요. 이렇게 말을 하니 제 말을 듣고는 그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얼마 후 아버님의 상태는 더 많이 안 좋아지셨고 결국 하늘의 별이 되셨습니다. 일 년도 안 되어 부모님 같은 두 분을 모두 잃은 저는 걷기도 힘들 정도로 슬픔에 잠겨 있었는데 그 와중에 아버님은 제게 유언장을 남기셨어요. 저는 그 유언장을 보고 또다시 오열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가, 애비다. 네가 이걸 볼 때쯤이면 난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겠지. 지금까지 우리 아들 때문에 얼마나 고생 많았니? 난 솔직히 내 욕심이지만 네가 손주 데리고 우리에게서 떠날까봐 하루라도 마음 편히 살아본 적이 없단다. 그만큼 넌 우리에게 며느리보다 딸 같은 존재였어. 너와 오순도순 밥을 먹을 때, 같이 이곳저곳 걸으며 산책할 때, 먼저 하늘나라로 간 네 시모랑 손주 보며 흐뭇하게 웃으며 바라볼 때, 모든 소소한 일상들이 나중에 알고 보니 큰 행복이란 걸 깨닫게 되더구나. 이제는 그런 행복했던 일들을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이 죽음이 무섭진 않지만 내 추억이 사라지는 것 같아서 그게 더 두렵구나. 나는 이젠 네 시애미가 있는 곳으로 가서 니네들 사는 것 잘 지켜볼 테니까 앞으론 더 이상 우리에게 얽매이지 말고 네 인생 살도록 하렴. 내가 진작 보내줬어야 하는데 너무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내게 남은 재산이랑 집을 처분해도 얼마 안 되는 돈이겠지만 이 돈 가지고 어디서 기죽지 말고 잘 살길 바래. 내 통장 보면 일억 삼천 정도는 있을 게다. 내가 장롱 속에 놔뒀으니까 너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싶구나. 절대 우리 아들 같지도 않은 그 호로 자식에게는 네가 마음 약해져서 이 돈 줄 생각하지도 말고 이 유언장에도 내가 분명히 명시해 둘 거다. 우리 며느리, 아니 우리 딸 사랑한다. 라고 남기셨습니다. 저는 이 유언장을 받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항상 저와 딸아이에게 인자하신 모습을 생각하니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파왔어요. 끝까지 저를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그 마음에 눈물이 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렇게 저는 가슴에 아버님을 담고 납골당에 모셨습니다. 하지만 본인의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도 연락두절인 그 자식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걸었고 경찰에 불법 도박으로 신고를 해버렸어요. 이혼 소송 중인 남편은 부모님이 뒤늦게 돌아가신 줄 알고는 참회의 눈물을 흘리더군요. 왜 그동안 연락이 안 된 거냐고 물어보니까 남편은 기존에 갖고 있던 핸드폰은 사채업자들의 빚 독촉 때문에 휴대폰을 켜보지도 못하고 도망자 신세로 지내서 몰랐던 거였습니다. 그러다 도저히 버틸 힘이 없게 되자 부모님에게 다시 돈을 부탁하러 왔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신 걸 나중에 알게 된 거였고요.
그놈의 도박이 뭐고 여자가 뭔지 자신을 낳아준 부모님이 돌아가시는 것도 모르고 저렇게 망나니처럼 살다가 뒤늦게 후회하는 모습을 보니 참 한심하기 그지 없더군요. 남편은 모든 사실을 알고 눈물을 흘리며 땅을 치고 후회를 했고 현재는 그 슬픔에 빠져 알코올 중독자가 되어 피폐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렇게 우린 이혼 소송 오 개월이 지난 시점에 이십 년간의 결혼 생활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남편이 여전히 원망스럽고 증오스러웠어요. 저는 염치도 없이 제게 찾아와 싹싹 빌며 제발 부모님을 모신 곳이 어딘지만 알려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하더군요. 살아계실 때나 잘하지. 그렇게 아들 때문에 가슴 아파하시고 평생을 내게 미안해하셨는데 이 못난 불효자식 같으니라고 저는 한심한 그 자식에게 썩 꺼지라고 소리쳤습니다. 저는 그 아들 같지도 않은 남편에게 언젠가는 시부모님들이 어디에 계시는지 말은 하겠지만 당분간은 말해주지 않을 겁니다. 그놈은 더 정신을 차려봐야 얼마나 부모님이 고마우신 분들이고 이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라는 걸 알게 될 테니까요. 저는 지금 그 일이 있고 일 년 후에 제과점을 열었어요. 아주 실력 좋은 제빵사도 구했습니다. 저는 제 인생을 이십여 년 전 그날부터 다시 새롭게 쓰려고 해요. 처음에는 슬픔으로 아무것도 하기 싫었지만 제 행복을 간절히 빌어주신 시부모님과 제 딸, 그리고 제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려고 합니다. 저는 최근 등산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산 정상에 오르고 싶다던 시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기 때문이죠. 저는 시부모님들과 찍었던 사진을 들고 정상에 오릅니다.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산 정상에서 얼마나 아름다운 풍경들이 보이는지, 얼마나 가슴이 후련하고 벅차오르는지. 등산을 시작하고 천천히 돌이켜보니 인생도 등산과 닮은 것 같습니다. 올라올 때는 너무나 숨이 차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어지죠. 하지만 그 끝에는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그 정상에서 내려다본 풍경은 그렇게도 아름답고 눈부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살아온 인생이 고달프고 벅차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지 몰라도 언젠가는 산의 정상 위에 선다면 다를 수 있을 거예요. 지나온 나의 아픔도 슬픔도 다 행복을 위한 거라는 걸 깨닫게 되기도 할 테니까 말이죠. 가슴이 뻥하고 뚫리게 될 날이 올 거라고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을 잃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 긴 이야기 지금까지.